안녕하세요. 카마회원 여러분. 고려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의 유은승 교수입니다. 네, 수술을 앞두시고 굉장히 걱정되고 불안한 마음이 크실 겁니다. 예, 너무나 당연한 그런 반응일 것 같습니다. 어떤 순간에는 잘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마음이 들다가도 혹시 수술이 잘 되지 않으면 어쩌지? 잘못되면 어쩌지? 내 앞으로의 수술은 어떻게 될까? 치료는 어떻게 될까? 이런 마음으로 불안한 마음이 엄습할 수도 있습니다. 앞으로의 일을 부정적으로 예상하면 불안한 마음이 들고 긴장하며 안절부절하거나 또 잠을 잘 자지 못하게 됩니다. 이런 순간에는 여러분들이 나의 불안한 마음을 잘 안정시키는 방법들을 스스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부정적인 상상을 하면서 불안한 순간이 있다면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되뇌이시기 바랍니다. 잘 될 거야, 나는 이겨낼 수 있어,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야 라고 하면서 스스로를 다독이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 걱정이 되는 생각, 또 질병에 혹은 치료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바로바로 메모를 해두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의료진과 질문을 하고 그에 대한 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. 의료진에게 설명을 듣는다면 이런 막연한 두려움들이 충분히 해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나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지지해주는 누군가에게 나의 걱정을 나누어 봅니다. 누군가에게 나의 걱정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나의 마음이 충분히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만약에 여러분께서 너무나 불안해서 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불안이 극심한 상황이 된다면 이런 때에는 우리 카마앱에 있는 복식호흡이나 근육 이완 훈련 같은 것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 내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.